살아있는 2살 아기를 여행용 가방에 넣은 채 버스 짐칸에 태워 돌아다닌 뉴질랜드 여성이 아동학대 등 혐의로 붙잡혔습니다. 4일 AP dpa 통신과 현지 매체 라디오 뉴질랜드 등에 따르면 전날 오후 뉴질랜드 북섬 오클랜드에서 북쪽으로 약 100㎞ 떨어진 카이와카 지역에 정차한 버스의 한 여성 승객이 가방을 내리기 위해 짐칸을 열어달라고 버스 기사에게 말했습니다. 기사가 가방 안에서 움직임을 발견하고 가방을 열었더니 기저귀만 찬 2살 여자 아기가 발견돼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출동한 경찰은 아기를 병원으로 후송하고 27세 여성 승객을 아동학대 등 혐의로 체포했습니다. 아기는 거의 1시간 동안 가방 안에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발견 당시 가방 안이 매우 더웠지만 아기는 신체적으로는 무사한 것으로 보인다고 경찰 당국은 전했습니다. 경찰은 성명에서 버스기사가 이상 징후를 발견하고 즉각적인 조처를 해 더 심각한 결과를 막을 수 있었다면서 깊은 감사의 뜻을 나타냈습니다. 경찰 당국 관계자는 아기가 충분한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데 주력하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